부산광역시의회 본회의 주요 안건을 알려드리는 부산시의회 의정리포트입니다. 부산광역시의회 제307회 임시회가 7월 26일 3차 본회의를 끝으로 15일간의 일정을 모두 마쳤습니다. 이번 임시회 기간 동안 시의회는 부산시 및 교육청의 2022년 하반기 주요 업무 계획을 보고받고 민선 8기 부산시의 조직 개편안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임시회 기간 동안 각 상임위원회에서는 조례안 10건, 동의안 15건, 의견 청취안 2건, 결의안 2건 등 총 29건의 안건을 심사해 27건을 원안 가결, 부산광역시 행정기구 설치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1건을 수정 가결, 부산광역시 장기 및 인체조직 기증 장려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1건을 심사 보류했습니다. 시의회는 25일 제2차 본회의를 열어 3명의 의원이 시정질문에 나섰습니다. 최도석 의원은 해양경제 강화 방안, 강철호 의원은 부산관광공사 운영에 대한 사항, 송상조 의원은 사직야구장 재건축 등 부산 스포츠 비전에 대한 사항 등 부산시 현안에 대해 심도 깊게 질의 답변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회기 마지막 날인 26일 3차 본회의를 열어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을 선임하고 각 상임위원회에서 의결한 일반 안건을 최종 의결했습니다. 이후 총 14명의 의원들이 5분 자유발언에 나서 부산시와 교육청의 현안에 대해 날카롭게 지적하고 해결 방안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특히 부산광역시의회는 이날 본회의에서 2030 부산 세계박람회를 반드시 유치하고 시급한 민생 현안을 논의하기 위해 2030 세계박람회 유치 특별위원회와 민생경제대책특별위원회의 구성 결의안을 의결했습니다. 앞으로도 제9대 부산광역시의회 일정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이상 부산시의회 의정리포트를 마치겠습니다.